자, 우리가 계속해서 move motor target이라는 그런 함- 함수를 이용해서 어, 왼쪽 large 모터랑 오른쪽 large 모터에 각도 값을 주고 그리고 파워 값을 줘서 모터가 전진 그리고 후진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전진을 할 때는 모터 값에 양수 값을 주고 그리고 그 양수 값에 대해서 얼, 얼마만큼의 파워로 움직일지 그런 값들을 세팅을 해주, 해주었고 어, 이제 뒤로 가고 싶을 때, 그러니까 어, 로봇이 후진을 하고 싶을 때는 마찬가지로 move motor target이라는 어, 함, 함수를 불러오고 그 함수 안에 왼쪽 오른쪽 large 모터를 선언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후진 방향이니까 각도는 마이너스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이제 움직이게 되겠고 그리고 파워도 마찬가지로 음의, 음의 파워로 이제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양의 값일 때와 음의 값일 때 그런 값들을 넣어주고 움직이게끔 만들면 이제 모터가 동작하는 그런 과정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는 이제 프로그램이 이 모터가 움직일 때까지 기다려주게끔 이제 종료되지 않고 기다려주게끔 이제 할 수 있는 wait until motor stop 이라고 하는 함수까지 함께 써주어서 이제 왼쪽 모터를 실행시켰으면은 왼쪽 모터가 끝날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주고 오른쪽 모터를 실행시켰으면은 마찬가지로 오른쪽 모터가 실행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게끔 기다려주게끔 이제 함수를 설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move motor target이랑 wait until motor stop이라는 함수를 써서 모터가 앞으로 그리고 뒤로 움직이는 아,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move motor target이라는 함수 말고도 다른 다른 방법으로 이제 모터 움직이는 함수가 있는데 set motor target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터는 아, 이 함수는 마찬가지로 모터를 움직이는데 우리가 넣어주는 그런 각도 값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결과를 보실, 보실 수 있는 그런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제가 이제 강의 도입부에 알려드린 help 닷 로봇씨 넷에 있는 이제 이 로봇C 예제 함수 예제 사용 방법을 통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는 어, 날리면 아까우니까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이전에 여기 위에 있는 것처럼 더블 슬래시를 치면은 이제 이 함수가 어, 주, 주석 처리, 그러니까 프로그램 상에서 인식되지 않고 실행되지 않는 그런 줄로 이제 넘어가, 넘어간다고 이제 첫 시간에 아마 설, 설명을 드렸을 텐데, 이제 우리가 지금처럼 이제 어, 모터 움직이는 코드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곱하기 세, 세 개니까 어, 열두 개가 있을 때 사실상 줄당 이제 더블 슬래시를 쳐주기엔 오래 걸리잖아요. 그럴 때는 슬래시 치고 별표 치고 그리고 별표 치고 슬래시 치고 해서 여러, 여러 줄에 대해서 주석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점 함께 공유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가 이제 한다고 말씀드렸던 set motor target 라는 함수를 쳐서 넣고, 그 다음에 가장 처음에는 모터의 이름, 저는 left motor라고 넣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천도만큼 오십의 파워로 움직여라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저도 똑같이 천도만큼 오십의 양의 값의 파워를 가지고 움직여라 라고 해놓고, 마찬가지로 set motor target 이라고 치는데, 이번에는 양쪽 바퀴를 움직이고 싶, 저는 움직이고 싶은 경우니까 right motor 라고 치고 천오십 이렇게 해주면은 같은 파워만큼의 어, 힘을 주었으니까 앞쪽으로 직진하는 식으로 움직일 거라고 예상이 되시죠. 그래서 wait until motor stop 이라고 쳐줘서 우리가 설정한 왼쪽 오른쪽 모터가 각각 다 움직였을 때까지, 전부 다 움직이고 동작을 마무리했을 때까지 프로그램이 실행 유지가 되도록 어 이제 설정해 주는 것까지 left motor 해서 왼쪽 모터가 다 정지, 동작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고 wait until motor stop 그리고 right motor 이렇게 쳐주면은 아마 예상대로라면은 왼쪽 모터와 오른쪽 모터가 천도, 천도까지, 천도까지 오십, 오십만큼의 파워로 이제 움직이는, 양쪽 바퀴가 그리고 또 똑같은 파워를 가지고 있으니까, 똑같은 파워와 똑같은 각도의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직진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컴파일 눌러주고 로봇, 로봇 프로그램이 컴파일 전부 다 된 걸 확인하고 다운로드 실행을 하면은 이제 계속 쓰던 virtual world가 뜰 겁니다. Challenge pack이 뜨고 Login locally에서 login as guest라고 누르고 moving forward map에서 포트, 아, 포인트 A를 눌러서 여기 우측에 해당하게끔 그런 다음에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천도에 해당하는 것만큼 앞으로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예제 코드, 예제 함수, 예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같이 있는 그대로 쳐봤는데 이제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줄에 있는 세 번째 실행할 수 있는 그 코드인 어, 모터 A에 대해서 천이백만큼, 천을 준 다음에 천이백만큼 넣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set motor target 이라는 함수를 주고 left motor 주고 그 다음 천이백 주고 오십만큼 파워로 움직이고 마찬가지로 right motor도 set motor target 주고 right motor 주고 천이백만큼 주고 오십만큼 파워를 넣어서 이제 제어를 하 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그 set motor target 함수는 처음에는 제어할, 제어하려고 하는 그 타겟 모터를 설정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는 각도, 각도 값을 넣어주고 그리고 세 번째는 파워, 모터가 움직일 그 힘의 세기를 넣어서 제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의 파워를 설정을 했으니까 wait until motor stop 이라는 함수를 써서 어떤 모터가 움직이고 멈출 때까지 프로그램을 실행하기를 유지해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어를 실행하겠습니다. until motor stop 치고 right motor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이전에 move motor target 함수였으면 천만큼 각도 그 천도만큼 바퀴가 이제 굴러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천이백 도만큼 또 굴러가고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천도만큼 굴러갔을 때는 여기 오십 센티미터 여기 판에 오십만큼 이동했을 때 그 값이 어, 유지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아마 천이백이면은 예상, 예상시에는 제가 지금 예상했을 때는 move, 모, move motor target 함수였으면 아마 백 이상 갔을 거예요. 백, 이 거리가 이거의 두 배만큼은 가겠죠, 적어도. 그래서 그 점을 감안하고 한번 어떤 점이 다른지 지금 여기서 오십만큼 갔다라고 이제 표시를 해두고 컴파일을 하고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해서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구동을 시켜보면서 다른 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컴파일하고 다운로드도 해주고, 그래서 재시작 눌러서 원점으로 돌아가게 만들어주고 시작을 누르면, 자, 처음에 오십만큼 가겠죠. 그 다음에 오십, 아까 우리가 예상한 거에 비해서 엄청 조금만 가죠. 자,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지금 오십만큼 갔고 오십에서 지금 육십만큼밖에 안 갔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오십에서 육십만큼만 갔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원래 거에서 십 퍼센트만큼만, 그러니까 이게, 어, 오십에 십, 아니, 오십에 십분의 일은, 아, 오십에 이십 퍼센트만큼 갔거든요. 네, 오십에 십 퍼센트는 오, 오 센티미터만큼이니까 오 센티미터에서 지금 십 센티미터를 갔으니까 이십 퍼센트만큼 갔다고 이제 볼 수가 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왜 오십, 오십, 왜 십 센티미터밖에 더 안 갔냐라고 하면은 이제 이 setMotorTarget이라고 하는 함수는 실제로 모터가 처음 기준 값을 이제 기준 각도 값을 영 도, 더 그 굴러간 값을 영 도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천 도만큼 굴러간 다음에 그리고 그 모터 안에 있는 엔코더, 그러니까 그 각도 값을 측정해주고 있는 센서가 천이백만큼 가게끔 한, 하는 거니까 사실상 여기서 천을 갔으니까 그러니까 위, 위에 코드에서 천, 각도가 천 도만큼 될 때까지 갔으니까 거기서 이백을 추가해서 이백 도를 추가해서 천이백만큼만 이동하는 원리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작-, 작성했었던 그 move motor target이라는 함수와 다르게, 여기서 썼던 move motor target이라는 함수와 다르게 그 값이 각도, 움직인 각도 값이 누적돼서, 그리고 누적돼서 움직이는 거고, 그 누적 값에 의해서 현재 만약에 천만큼 값을 이미 진행을 했으면, 진행을 해놨으면은 그 다음에는 천 이상의 값이 들어와야지 앞으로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두 개의 차이점을 아시겠, 아시겠나요? 그래서 move motor target과 set motor target의 결정적인 차이는 move motor target은 어떤 각도를 넣어주면은 그대로 양의 값이든지 음의 값이든지 움직이게 되는 것이고, 이제 set motor target이란 함수의 경우는 모터 값에 그 모터를 움직일 때 마찬가지로 각도를 넣어주는데 움직이는 그 각도 값이 누적돼서 움직인다 라는 점, 그리고 그 두 가지 점이 매우 다르게 작용하기 때문에 만약에 전진을 계속하고 싶은, 전진을 하고 싶은 그런 모터의 코딩을 작성하고 싶으면은 이제 원래 각도의 값을 알아뒀다가 그 알아둔 값만큼 쭉 더 크게끔, 크게 전진할 수 있게끔 작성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set motor target에 들어가는 최종적인 그런 제어 값이, 예를 들어 지금 여기서는 두 번째 함수겠죠. 최종적인 제어 함수에 그 각, 포함되는 각도 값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이동 거리에 대한 각도 값으로 최종 각도 값이 될 수 있게끔 설정해 주셔야 된다는 점. 각도, 각도의 그런 측정되는 값이 누적이기 때문에, 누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 그런 경우들을 고려해 주셔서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해 주셔야 된다는 점 이제 잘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move motor target과 set motor target에 대해서 간략하게 비교를 하면서 어떤 점이 다른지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set motor target이라는 함수도 이용해서 앞으로 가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봇 world, virtual world를 이용해서 아, 이제 move motor target이라는 함수와 set motor target 함수가 있으면 아, 앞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large motor를 이용해서 모터가 앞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그 결과로 로봇이 앞으로 가게 되는 그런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두, 두 모터의 차이가 어, 하나는 값을 넣어준 대로 그대로 이제 쭉 진행하는 거고, 이제 다른 하나는 set motor target은 그 모터가 움직인 각도에 대해서 누적된 값, 그러니까 현재 움직인 그런 각도 값을 기억하고 그 각도 값, 각, 각도 값에서 더 크면은 가고 이제 작으면은 뒤로 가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앞으로 가는 거는 어, set motor target을 이용해서 한번 해봤으니까 마찬가지로 set motor target 함수를 이용해서 뒤로 가는, 뒤로 가는 동작도, 로봇이 뒤로 가는 동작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set motor target이라는 함수를 써서 left motor라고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예제 코드를 참고해서 여기 지금 천이백보다 작은 값인 팔백을 넣어줬고, 그리고 오십만큼의 속도로 가라라고 정해줬죠. 팔백 넣어주고 오십만큼의 속도 넣어주고, 그리고 set motor target 이라는 함수를 마찬가지로 써서 right 모터 넣어주고 팔백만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오십만큼 넣어주고 그 다음에 wait until motor stop을 넣어서 우리가 동작시킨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터, large 모터들이 동작이 정지될 때까지 이 프로그램을 종료시키지 않고 대기해라 라고 하는 그 모터 함수를 같이 써주는 거죠. Wait until motor stop, right 두 가지 함수, 두 가지 모터에 대해서 전부 다 어, 작성을 해주고 저장하고 컴파일하고 완료가 됐을 때 로봇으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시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제 하시면서 이 과정이 그냥 자연스럽게 몸에 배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원점으로 다시 돌려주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먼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갔다가 여기서 각도 이백 도만큼 더 가고 뒤로 가는 동작을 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설정한 값, 값만큼 어, 천 도만큼 갔다가 천이백 도까지 갔다가 그리고 다시 팔백 도로 돌아오는 지, 그 각도를 그 단순히 넣었을 때 앞으로 그, 그 값만큼 앞으로 가, 뒤로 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각도 값이 목적지인 것처럼 생각해 주시면 조금 이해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를 파워 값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넣을 파워, 그러니까 여기 스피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스피드를 우리가 지금 뒤로 가는 조건인 천이백에서 팔백으로 가는 조건에서 뒤로 가게 되죠. 그죠? 뒤로 가게 되는 조건에서 값을, 모터 값을, 어, 이제 마이너스를 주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그것 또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로 바꿔주고 저장한 다음에 컴파일 해주고 그 다음에 download to robot을 이용해서 로봇에 다운로드를 완료하고 창이 떴을 때 실행을 하면은 자, 앞으로 가다가 오십 센티미터까지 가겠죠. 일단 오십 센티미터까지 갔다가 조금 더 앞으로 가고 다시 뒤로 오는 동작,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봤을 때 지금 플러스 뒤로 가는 방향일 때 여기서 이제 스피드에 해당하는 파워, 파워에 해당하는 스피드에 양수를 넣던 음수를 넣던, 그러니까 플러스 값을 넣던 마이너스 값을 넣던 우리가 최종 목표로 했던 이 팔백 값에 다가가지게끔 모터 제어가 이제 완수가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뭐 처음에 천이백만큼 앞으로 갔다가 마이너스 사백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을 하게 되면은 작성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천이백만큼 지점까지 모터가 전진했다가 마이너스 사백 되는 지점까지 후진을 하겠죠. 그래서 조금 더 큰 값에 대해서, 큰 이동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데 조금 더 편하거나, 그리고 우리가 설정한 그런 값이 목적지에 대한 값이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 우리가 이 기준점이 우리가 출발하는 점이 영 도잖아요. 이, 이 영 도, 처음에 출발하는 점이 한 번도 로봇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로봇에 기록된 각도 값이 영 도, 영 도가 되게 되고, 그 영 도 값을 기준으로 우리가 움직일 때는 사실상 우리가 지금 방금 이용한 setMotorTarget이라는 함수가 훨씬 더 수월할 거예요. 천이백만큼까지 앞으로 갔다가 뒤로 마이너스 사백이죠. 사백이 되는 지점까지 쭉 뒤로 올 겁니다. 그래서 원점보다 더 뒤에 가는 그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move motor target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갈 때 진행 방향이나 후진 방향에 대해서 어 뭔가 계속해서 그냥 추-, 새로 값을 추가하는 느낌으로 사용할 때 쓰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이제 set motor target, 방금 배운 set motor target의 경우 각도 값이 우리가 설정하는 각도 값이 시작하는 점, 지금 여기를 예를 들면은 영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사이에 그 바퀴가 있는 기준점을 댔을 때 각도가 이제 영 도이기, 영 도가 되죠. 그죠? 영 도를 기준으로 그 기준점부터 천이백 도만큼 움직인 지점, 그리고 그 기준점부터 마이너스 사백 도로 움직인 지점, 이렇게 기준점을 두고 앞으로 뒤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코딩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의 차이를 명확히 구분해 주시고, 그렇게 구분해 준 차이에 의해서 로봇을 제어를 해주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어떤 상황에 맞게 어떤 제어를 쓸 거다 라고 하는 그런 기준점이 생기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 두 두 가지의 기준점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어, 실습을 통해서 각자, 각자 실습을 통해서 한 번씩 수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처음에는 move motor target 값을 넣은 만큼 회전하거나 후진하거나 했었고, 그리고 여기서 후진할 때 각도와 파워 값에, 스피드 값에 둘 다 음수를 넣어서 후진을 했었죠. 근데 방금 이제 실습한 set motor target의 경우에는 우리가 처음 출발한 기준점을 영 도의 각도라고 생각하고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바퀴가, 바퀴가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각도가 영 도라고 생각하고 그 영 도를 기준으로 천이백 도만큼 앞으로 가라. 그리고 그 영 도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백 도만큼 움직인 지점까지 움직여라 라고 하는 그런 기준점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 동작이 차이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잘 알아주시고, 그리고 또 set motor target의 경우에는 이 각도값만 만족하게 되면은 파워는 양의 값이던 음의 값이던 지금 이 경우에는 천이백 도보다 마이너스 사백 도가 한참 뒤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뒤로 갈, 가기 위한 조건을 넣었을 때 스피드를 마이너스를 넣던 플러스를 넣었던 뒤로 가는 동작을 할 수, 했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사용할 때 하나는 둘 다 이제 음수를 넣었, 넣어서 제어를 했었고, 그 하나는 move motor target이라는 함수였고, 그리고 다른 하나인 set motor target은 각도만 이제 후진 방향으로 향해 있으면 이 파워가 양수값이던 음수값이던 관계없이 뒤로 가는 모션을 취했다는 거, 그 점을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